크리스탈의 기적 방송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루이스 헤이 나를 치유하는 생각의 머니입니다. 돈은 전적으로 교환의 수단입니다. 가치를 주고받는 한 형태이지요. 내가 삶에 무언가를 줄때 나도 삶에게 돈을 포함한 여러가지 형태의 풍요를 돌려받습니다. 나는 언제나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태임을 확신합니다. 돈은 나의 친구. 나는 돈을 쉽게 끌어옵니다. 나는 빚이나 죄책감처럼 가난을 불러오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멀리 합니다. 나는 수입이 계속 늘어난다는 것을 알기에 지불해야 할 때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불합니다. 나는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번영합니다. 나는 돈을 사랑하고, 돈도 나를 사랑해주니까요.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당신의 의식 속에 언제나 풍요와 번영이 넘쳐납니다. 자, 우리 오늘도 사랑과 돈을 바꾸지 말고 <laughs> 끌어당깁시다. 아주 쉬운 일이잖아요. 항상 웃고, 여러분의 사랑, 풍요, 번영을 일깨워주는 이를 추구해 보면 됩니다. 항상 긍정적인 아이디어로 살아가는 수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